연기학원에서 오디션 보는 거 이거 봐야 됩니까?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연기자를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요즘 레슨 많이 하고 있다고 그랬죠. 예, 저는 원래 공연 제작자였습니다. 예, 공연 제작자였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먹고 살려고 레슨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레슨 지금 하고 있는 친구들 거의 대부분은 프로필 사진 찍고 바로 지금 다 활동들 하고 있어요. 활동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레슨을 받으면서 오디션을 보러 다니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지금 많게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그 오디션 미팅을 하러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친구들이 저한테 질문들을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마 대부분의 연기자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어디 영화 오디션인데, 영화나 드라마 오디션인데, 오디션 장소가 연기학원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연기학원에서 오디션 보는 거 이거 봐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들을 해요. 일단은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연기학원도 운영을 해본 적이 있고 또 영화사에서 일도 해봤고 영화사를 운영해본 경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그 두 양쪽의 입장을 다 경험해본 입장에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제가 연기학원을 운영할 때 얘기입니다. 저도 이제 연기학원을 운영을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학원 자체에서 영화 오디션 같은 거를 이렇게 좀 주최하는 거죠. 이렇게 주관하고 하는 것들을 아무래도 학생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죠? 학생들이 내가 다니는 연기학원에서 영화 오디션이 있다 이러면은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학원의 홍보 수단이 되기도 해요. 이 학원은 자체적으로 오디션을 많이 진행하기도 한다. 예. 그래서 이제 학원 자체에서 오디션을 많이 하는지 물어보고 학원을 등록한 학생들도 은근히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 지인들 중에 영화사에 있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어디 영화가 들어간다고 그러면 전화를 합니다. 야, 니네 요번에 뭐 영화 들어간다며? 야, 근데 그 니네 오디션 그 우리 학원에서 좀 하면 안 되겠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경우에 따라서 어우, 너무 좋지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 아, 우리는 좀 그 영화사 그 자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오디션 보는 게 편해서 어디 밖에 나가서 오디션 보는 게 좀 불편한데 뭐 이렇게 반응하는 경우도 있어요. 한마디로 뭐냐면 그 연기학원 원장이 영업을 하는 겁니다. 연기학원 원장이 영화사 쪽에 아는 사람이 있을 때 이렇게 오디션을 좀 장소를 제공해 줄 테니까 우리 학원에서 오디션을 좀 받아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냥 뭐 지인이 부탁하는 거니까 영화사에 있는 친구들도 그냥 이렇게 그래 뭐 소주나 한 잔 사 이렇게 하고 이제 학원에서 오디션을 진행을 합니다. 네.
근데 영화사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다 보니까 제가 저번에 한번 그런 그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영화사인 친구들 굉장히 바빠요. 그 오디션을 보려고 어디 연기학원으로 가가지고 오디션 보고 이럴 정도로 한가하지가 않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제 지인이 부탁하고 그러니까 그냥 뭐 소주나 한 잔 사준다고 하니까 이렇게 한번 날 잡아가지고 오디션을 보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요, 연기학원에서 오디션 보는 게 그 이른바 뭐 사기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연기학원에서 오디션을 보는 거라고 해도 그게 뭐 연기학원 홍보 이벤트라고 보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영화사에서 그 배우가 필요해갖고 오디션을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제 그런 게 아니라면 그 연기학원이 사기를 치는 거죠. 엄밀히 따지면. 근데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연기학원에서 보는 오디션들은 진짜 오디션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건 제 경험에 의한 거예요. 그런데 가끔은 이 매니지먼트를 같이 하는 연기학원인 경우에는 에이전시처럼 운영을 하기 위해서 배우들 프로필을 좀 수집하려고 이런 오디션을 주최하는 경우도 가끔 있다고 해요. 근데 어쨌든 뭐 제 경험에 의하면은 연기학원에서 하는 오디션이 다 사기는 아니다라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그냥 연기학원에서 오디션만 딱 보고 배우들을 보내야 되는데 오디션이 딱 끝나고 나면은 이제 어떠한 절차에 의해서 이렇게 한쪽에 가서 상담을 받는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네. 그 상담이 뭐냐면, 아, 연기가 좀 부족하다. 이미지는 너무 좋은데 연기가 좀 부족하니까 조금 교육을 받으면 어떻겠냐, 이제 이렇게 이제 설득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배우들 중에 일부분들은 그래, 여기에서 내가 좀 배워서 오디션을 보면 여기서 또 캐스팅을 해준다고 하니까 여기에 등록을 해볼까? 뭐 이렇게 해서 실제로 그 연기학원에 등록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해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연기학원 입장에서 이런 오디션들을 끊임없이 보고, 그리고 오디션을 보러 온 배우들을 상대로 영업을 하는 겁니다. 예. 얼마나 좋아요. 이 오디션을 한번 할 때마다 학원에 등록하는 학생들이 몇 명이라도 늘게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연기학원 원장들이 이 오디션을 끊임없이 이렇게 주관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냥 영화 오디션인 줄 알고 이 연기학원에 찾아갔는데 뭐 자꾸 학원을 등록하라고 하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연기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연기학원에서 오디션 보는 거는 자기는 아예 제낀다. 연기학원에서 오디션 보는 거는 그거는 다 사기고, 연기학원 등록하라고 자꾸 막 얘기하고 연락 오고 이래서 연기학원에서 하는 오디션은 아예 지원조차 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배우들이 은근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한 10군데 중에 한 8군데, 9군데는 학원을 등록하라고 자꾸 얘기를 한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연기학원에서 보는 오디션은 보지 않는 게 맞는 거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연기학원에서 보는 오디션이라고 그래갖고 다 가짜 오디션은 아니다. 그러니까 연기학원에서 보는 오디션을 제끼거나 이러지 마시고 일단은 지원을 해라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물론 그 오디션을 보러 가서 그 학원 등록을 하라는 손길이 있겠죠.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나오시면 돼요. 연기학원에서 하는 오디션이라고 그래갖고 다 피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연기학원에서 보는 오디션 중에 가짜 오디션이 가끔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사실은 배우 입장에서는 이게 가짜 오디션인지 아닌지 알 방법이 없어요. 그죠? 언제나 이렇게 배우들은 이렇게 좀 늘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가끔 이런 그 오디션도 있어요. 연기학원에서 보는 오디션인데 대사는 할 필요 없고 자기소개만 1분 정도 준비해와라. 이런 오디션도 있다고 그래요. 근데 자기소개만 준비하는 오디션이 그게 무슨 오디션입니까? 그죠? 그런 경우는 조금 저는 의심이 가요. 그러니까 학원 홍보 이벤트인지 진짜 오디션인지 사실은 가서 봐야 합니다. 그죠? 가서 봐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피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사실 오디션을 많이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게 진짜 오디션인지 가짜 오디션인지 조금 이렇게 분간할 수 있는 눈이 생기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 연기학원에서 본 오디션이라고 그래갖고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난번에도 제가 영상 때 말씀드렸습니다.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배우한테 돈을 내래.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는 그런 거는 잘 피해 가시면 되고요. 배역을 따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오디션이기 때문에 그래도 오디션은 최선을 다해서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연기학원에서 보는 오디션이라고 그래갖고 다 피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예. 결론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